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어, 저 뭐 복장이 좀 다르죠. 운동복 복차림으로 어, 헬스클럽에 왔습니다. 어, 자, 전국에 계신 자영업 사장님 육백만 명 되는 이 자영업 사장님들 계시는데 뭐 코로나에 경기 침체에 어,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저도 대한민국에서 이 자영업을 하고 있는 어, 닭갈비 주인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어, 좀 용기를 내서 좀 도전했습니다. 지금 다들 어렵고 힘들고 희망을 잃어가는 그런 사장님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가짜 사나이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다시 군대 시절로 돌아간 뭐 해병대, 유디티 막 그렇게 어려운 훈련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데 저 나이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인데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뭐 좀 걱정도 되고 뭐 체력적인 뭐 그런 부분들 했었지만 한번 좀 용기를 내봤습니다. 나이가 사십 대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좀 도전하는 모습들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어서 어, 가짜 사나이 도전하는 과정들, 어, 지금 온 거는 이게 체력 테스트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뭐 팔굽혀펴기나 턱걸이도 필요하다고 하는데 어, 그 과정들도 카메라에 담고 또 영상을 업로드해서 그 최종 신청서를 한번 보내볼까 생각합니다. 어, 많이 좀 부족하고 예, 모자란 것도 되게 많은데요. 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생각으로 어, 여러분을 응원한다는 생각으로 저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기소개는 끝났고요. 제가 이렇게 뭐 운동하는 것들 체력 검정한다고 하니까 팔굽혀펴기부터 윗몸 일으키기 온 거 여기 그냥 편집 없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팔굽혀펴기 일 분 동안 할 거거든요. 이 타이머 이게 유지가 됐고, 오늘 또 이거 저 찍어주려고 또 선배님이 오셔가지고 도움 주시는데 그 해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할 테니까 여기 할까요? 팔굽혀펴기. 아, 이거 없어야 되겠다. 그럼 말씀해줘. 누르고. 어.
준비됐어요?
네. 자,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아이고.
스탑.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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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육십오, 아, 육십육, 아, 육십육 개, 육십육 개 했어요.
아니요.
예. 그 다음에 바로 해? 바로 할까요? 조금 쉬었다 할까요? 바로 이제 아, 힘들어요. 예, 지금 이게 이제 그거 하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하겠습니다. 어, 가능하면 쭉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팔굽혀펴기 하니까 힘드네요. 그래도 한번 그냥 사십 대 자영업 사장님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한지 오래됐는데.
자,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고, 예, 누르시고, 예, 삼 초 후에, 사 초 후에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거 누르면 돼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잇몸 일으키기 마흔다섯 개. 아, 제 나이보다 한 살, 한 살 더 많이 했습니다. 아, 이거 두 개 하니까 하루, 하루 다 걸리는데요. 다음은 버피 테스트, 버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해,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걸 좀 직접 바닥에 놓으시고, 예, 직접 눌러주시고.
버피 테스트. 네. 버피 테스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쉽지 않습니다. 벌써 세 개 끝났고, 다음은 두 가지 턱걸이하고 스쿼트 있습니다. 아, 요거 한 삼십 초만 좀 이따 하겠습니다. 하여튼 자영업 사장님들 힘내십시오. 저도 힘들긴 한데 이 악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턱걸이, 다음 턱걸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아, 너무 힘드네요. 열세 개 했습니다. 열세 개. 아.
아, 이 가짜 사나이 이 유디티 훈련하는 과정이 아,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사실 이거 하니까 기진맥진합니다. 이제 마지막 체력 검정, 이 마지막 이 단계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아, 아, 숨 좀 골랐다가 스쿼트까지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동도 평소에 꾸준히 해야 될 것 같고 이 건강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나이가 사십 중반 가까이 되니까 예전과 같은 체력이 아닌 것 같아요. 스무 살 때 군, 군생활 했을 때 강원도 화천에서 박격포로 일이 와서 군생활 했었는데 그때 뭐 구보하고 행군하고 무거운 거 들고 그때에 비하면 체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계 스쿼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섯 개가 쉽지 않네요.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아, 이 도전했는데요. 아, 이게 합격이 될지 안 될지는 우리 아, 심사 위원분들이 평가를 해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기회가 주어진다면 최선을 다해서 아, 성실하게 일해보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